다음으로 삼 회 이경동, 이경동 정부 청도군의회이며 간호초등학교 총동창회 회장님을 소개합니다. 다음으로 우리 동문과 자매결연을 맺고 맺고 있는 금천 총동창회 조태규 회장님을 소개합니다. 다음으로 사무국장이신 김재환님을 소개합니다. 다음으로 의장국장인 손원동님을 소개합니다. 다음으로 이순주 매전초등학교 총동창회 회장님을 소개합니다. 다음으로 박국현 제부 매전항우회 회장님을 소개합니다. 다음으로 김수영 경상청도 매전항우회 회장님을 소개합니다. 다음으로 이종국 오회 청도, 청도군, 청도 농협군 지부회장님을 소개합니다. 다음으로 목요운영위원장님 김은정님을 소개합니다. 자, 다음으로 고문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직전 회장이신 육회 양정수 회장님을 소개합니다. 다음으로 고문이신 일 회 이재하 고문님을 소개합니다. 다음으로 일 회 이정재 고문님을 소개합니다. 죄송, 죄송합니다. 아, 정재기 고문님을 소개합니다. 다음으로 삼 회 김덕근 고문님을 소개합니다. 다음에 오 회 윤시영 고문님을 소개합니다. 다음으로 감사님 소개하겠습니다. 삼 회 김미령 감사님을 소개합니다. 아, 정말 죄송합니다. 저 삼 회 김영도 고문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죄송하게 됐습니다. 다음으로 감사님을 계속 소개하겠습니다. 사 회 이행우 감사님을 소개합니다.
자, 다음으로는 지회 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대경동문회 팔 회 이동호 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부경동문회 사회 이성애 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청도동문회 도예 한영찬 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소, 그 참석하지 못하고 못한 내빈은 다음에 차, 기회가 있으면 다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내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엔 죄송합니다. 제가 한 개를 <laughs> 경황이 없어서 제가 좀 빠뜨렸습니다. 다음 서경동문회 윤복태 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그 한, 자유한국당 경상당위원회 위원장이신 이덕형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